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크입니다. 자, 오늘 어, 연가를 쓰고 오늘 쉬는 날입니다. 연가를 쓰긴 썼는데 사실 원래는 놀러 갈 계획을 잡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아, 확진자 수가 너무 늘어남에 따라서 어, 다 취소를 했습니다. 네, 다 취소를 하고 그래서 이제 목금 토일 이렇게 뭐 오랫동안 쉬는데 이제 일정이 있었는데 일정을 취소하고 나니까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두 가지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, 최근에 너무 스트렝스 훈련을 안 해서 어, 오늘은 좀 백스쿼트, 집에서 백스쿼트를 하는 건 처음이에요. 예, 이제 바닥 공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 스쿼트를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스쿼트랑 벤치프레스 이 두 개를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기본적인 간단한 어, 크로스핏 워드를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간단하게 몸을 좀 풀고 어, 스쿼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오 파운드, 어, 한 사십이 킬로그램 정도 될까요? 네, 사십이, 사십삼 정도 될 거예요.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십 킬로그램짜리 빼고 어, 이십 킬로그램씩 꽂아가지고 네, 팔십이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팔십이 킬로그램 고고! 자, 이번에 백 킬로그램 가자! 한 백이 킬로그램, 백삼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어, 파운드로 치면은 이백이십오 파운드죠. 어, 오늘 스쿼트를 오 곱하기 오를 할 건데 일단 요거 해보고 무게를 추가할지 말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일 세트. 이게 power rack이 저한테 너무 좁아요. 네, 좁아가지고 아, 저는 그립을 조금 더 넓게 잡는데 좁게 잡으려고 하니까 힘드네요. 아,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그립 넓게 잡으시는 분들은 power rack 넓이를 좀 넓은 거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고 여기를 잡으려고 하니까 이 손목이 자꾸 여기에 걸려가지고 뭐 유연성, 예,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좁게 잡는 연습도, 어, 이번 기회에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이 세트.
오케이, 사 세트. 마지막 오 세트입니다. 오 세트는 특별하니까 오 킬로그램씩 더 추가해가지고 백십이 킬로그램, 예, 백십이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가자! 마지막 오 세트 백십이 킬로그램. 네, 집에서 할 수 있는, 예, 최대 중량으로 해봤습니다. 아, 이게 집이니까 조용조용하게 해야 돼서 그 부분이 조금 힘드네요. 자, 그러면은 스쿼트 끝났으니까 다음에는 벤치프레스 한번 가볼까요? 벤치프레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오 킬로그램씩 더 추가해가지고 칠십이 킬로그램, 칠십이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칠십이 킬로그램로 한번 해보고, 어, 평소보다 많이 무겁다고 느껴지면은 굳이 팔십 킬로그램까지 올리지 않고 칠십 킬로그램대로 오 곱하기 오를 진행을 하고요. 어, 팔십 킬로그램 괜찮다 싶으면은 팔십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일단 칠십 킬로그램 한번 해볼게요. 칠십이 킬로그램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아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로스핏에는 약간 벤치프레스 동작이 거의 들어가질 않아요. 그래서 좀 안 하다 보니까 힘드네요. <laughs> 자, 오 세트 가자.
자, 오늘 워드는 요렇게 되고요. 어, 숫자가 굉장히 많죠. 예. 어, 버피도 많고 스쿼트, sit-up, 런지, 캐틀벨, 그 다음에 풀업까지. 네, 이렇게, 어, 오십부터 갔다가 다시 오십까지 돌아오는, 어, 이런 워드인데요. 아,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오래 걸릴 것 같고, 어, 그래서 이 영상을 다 담으면은 가뜩이나 재미없는 운동 영상인데, 음, 아무도 안 보실 것 같아서 이건 저 혼자, 예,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이렇게 황금 같은 휴일을 이렇게 또 운동으로, 예, 보내게 됐는데, 음, 내일도 똑같이 이렇게 보낼 것 같아요. 요즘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, 어, 너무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마시고, 그리고 마스크 잘 하시고 다니시길 바랍니다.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. 그러면 우크는 다음 운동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